뇌 건강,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루 딱 10분. 숨은 단어 찾기로 뇌 운동 시작해 보세요. 총 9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 볼까요? 정답을 살펴볼까요? 목욕탕. 아이콘. 콧불소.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엔 조금 더 어려워질 거예요. 정답 확인 시간입니다. 점심시간. 애국가. 무기질. 세 번째 문제 도전. 이번엔 놓치지 마세요. 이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감자탕, 목적지, 아일랜드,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답을 확인해 볼까요? 푸른빛, 하루살이, 고사리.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절반을 넘어서고 있어요. 정답 공개 시간입니다. 풍토병, 고속도로, 사춘기. 여섯 번째 문제, 두뇌를 좀더 풀가동해 볼까요? 정답 발표 시간입니다. 고아원. 풍경화. 주의사항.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제 끝이 보이네요. 정답 공개 잘 마치셨나요? 장식품, 꽃담배, 대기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집중력 테스트 준비되셨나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대나무. 산업화. 장학금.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 최선을 다해보세요. 마지막 문제의 정답을 공개합니다. 설악산, 제3자, 폭사기. 축하합니다. 모든 문제를 완료하셨습니다. 뇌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 숨은 단어 찾기와 함께하는 즐거운 뇌운동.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잊지 마세요.